여러분처럼 밥 먹고 사는 영진입니다. 러닝을 10년 전부터 해오고 있습니다. 10년 전에 10km 알몸 마라톤을 했었는데요. 그때 이후로 러닝을 잠시 안 하다가 주말마다 간혹 했습니다. 최근 3년 전부터 매일 해오다시피 하고 있어요. 그때 러닝을 줄이게 된 계기가 러닝이 고통이 되었거든요. 제 입장에서는 스트레스를 풀고 건강을 위한 러닝이었는데 기록을 위한 러닝이 되더라고요. 러닝을 잠시 쉬다가 3년 전부터 계속해서 해오고 있습니다. 매일 하다시피 하는 운동이 요가와 러닝이 있는데요. 아침 러닝은 하루를 시작하는데 활력 있게 시작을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그 활력이 점심때까지 가더라고요. 저녁 러닝은 기분을 리셋할 수 있어요. 오전, 오후의 그 스트레스와 그리고 피로, 러닝으로 리셋되는 것 같아요. 그 러닝 이후에 저녁을 먹는데 루틴을 마치고 나면 굉장히 또 맑은 시간을 시작할 수 있더라고요. 기분의 디폴트를 하고 싶다. 그럴 때 러닝이 매우 좋은 방식입니다. 운동화 챙기면 어디든 가서 러닝을 할 수 있잖아요. 특히 여행 러닝으로 도심지를 뛰다 보면 그 도심지가 굉장히 디테일하게 다가오거든요. 그것도 굉장히 소소한 재미입니다. 일주일에 4번에서 5번, 한 6번 그 정도로 해오고 있고요. 3km에서 5km 정도를 달립니다. 신발은 아식스 제품 지금 두 번째 신고 있는데 10만원 내외로 구입할 수 있더라고요. 가성비 좋더라고요. 러닝을 하기 전에 요가를 하거든요. 요가를 하면 이미 스트레칭이 되기 때문에 다른 스트레칭은 필요 없고 그 무릎과 발목 부분이 좀 부족하다 싶어서 그 부분만 추가적으로 스트레칭을 하고 달립니다. 처음에 도전을 했다가 이제 시들시들해지는 경우를 많이 보거든요. 그럴 때 러닝의 과정 자체에 보상이 있어야 돼요. 그 뛰고 나서의 보상은 성취감이라든지 기분이 좋다든지 그것은 당연한데 뛸 그 과정 자체에 보상이 주어져야 돼요. 재밌다든지 혹은 활력이 돋는다든지 그 보상이 주어졌을 때 지속할 수 있다고 보거든요. 그 보상을 통해서 지속할 수 있는 그 힘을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날씨가 좋아서 뛰어볼까 이것도 좋고, 그리고 뛰고 싶은 생각이 든다 했을 때 뛰도 좋고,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나가서 뛰어도 좋고요. 다만 자주 나가서 뛰는 연습을 해놓으면 몸이 기억을 하고 다음에는 자연스럽게 나갈 수 있게끔 그렇게 자연스럽게 생활 환경을 만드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생각할 화두가 있으면 그 생각할 화두를 곱씹으면서 뛰는 것도 하나의 작은 재미고요. 뇌과학적으로 검증된 바입니다. 우리의 신체는 움직일 때 뇌가 더 활성화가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뛸 때 특정한 화두를 붙잡고 뛰면 이게 신기하게 그 화두가 풀리는 경험을 많이 했어요. 저 같은 경우 시골이라서 자연과 굉장히 가까이 있습니다. 그래서 뛰다 보면 막 웃음이 날 때가 있고요. 그리고 막 소리를 또 막 지르고 싶을 때도 있어요. 이게 또 시골의 뛸 때 물리적인 거리는 정해두고 뜁니다. 왜냐하면 그 물리적인 거리가 보장이 돼야 그게 운동이 되잖아요. 물리적인 거리는 정해두되 다만 어떤 시간까지 도착하겠다, 그것은 따로 안 정해요. 뛰고 싶을 때 뛰고 걷고 싶을 때 걷고 중간 속도로 뛰고 싶을 때 또 뛰고, 이게 호흡이 기준이 됩니다. 호흡이 턱 밑까지 차오를 정도로 달렸다가 또 호흡을 고를 정도로 살며시 뛰었다가 이것을 리듬감 있게 뛰거든요. 굳이 이름을 붙이면 인터벌 러닝이라고 하죠. 그런데 저는 거기에 의식을 두지 않고 나의 호흡을 기준으로 오늘 5km 달릴 건데 요 안에서 내가 뛰고 싶을 때 호흡을 기준으로 벅차다, 걷자, 좀 뛰어볼까, 뛰자, 이런 식으로 좀 리듬감 있게 뜁니다. 그 달리기, 러닝 그 자체에 재미가 있더라고요. 러닝이 끝난 후에 돌아와서 찬물 샤워를 합니다. 재밌어요. 뭐가 재밌냐면 이게 찬물을 탁 몸에 대이는 순간 웃음이 확 나요. 그리고 소리가 막 터져 나오거든요. 이게 찬물 샤워가 염증에 좋다는 이야기가 있죠. 찬물 샤워를 한 지 한 1년 정도 됐는데 그전에는 운동을 하고 나서 다음날 되면 근육이 좀 아프더라고요. 그런데 찬물 샤워하고 나서부터는 신기하게 통증이 많이 없더라고요. 거의 없더라고요. 그리고 한겨울, 요즘 같은 때죠. 한겨울 같은 때는 그 온도를 적당하게 조절을 합니다. 그 물을 대었을 때 아, 내가 웃음이 난다, 소리가 나온다 정도의 수온을 조절을 합니다. 취미로 운동을 하시는 분은 가볍게 러닝을 시작을 해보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주법도 중요하니까 그것도 하시기 전에 익혀두시고요. 주법은 달릴 때 발에 착지하는 방법이거든요. 그거에 따라서 몸에 무리가 갈 수 있으니까 그것도 참고를 한번 하시고 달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